뭐야?
왜 이쪽에 다 앉아?
그래, 왜 그래?
여기가 정, 여기가
이렇게 나왔네.
여기가 제일, 제일 경사가 깊어요. 여기서
올라가요.
보니까 호랑이.
호랑이.
지나갔어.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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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무에 올랐네, 호랑이가. Oh my god.
세계에서.
저 짓는 게 아니고 자기야.
아니, 이게
어, 저거 뭐야. 난 뭐 그거 하는 거야.
뭐?
부서져가지고 저거 하는 거 아니야? 산 흘러내려서?
저거 누가 금했다.
산 흘러내려가지고 그거 하는 거야.
금이요? 네.
응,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산사태 막는 거야. 산사태 막는 거. 뭐 집 짓는 거 같기도 하고.
또 이건 이 나름대로 또 멋이 있네.
진짜 오래 갔다.
야, 진짜 아름다운 데다가 이렇게 멋지게 이것까지 해놓을 줄. 우리나라는 왜 케이블카 안 만드는 거야?
이 기둥들은 모든 공학이 다들 전기공학, 전자공학, 토목공학, 건- 건축공학. 그리고 저거 하나가 한 십오억 정도 해요.
네.
하나 세우는데. 일곱 개로 나눠져 있는데 맨 밑에 콘크리트 공구리를 치고 사람들이 모여있으면 헬기가 다다다다다다 와서 하나씩 하나씩 갖다 주면 조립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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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립하고. 어, 그리고 이 케이블카가 지금 케이블카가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이 선이 움직이는 거야. 케이블카는 고정돼. 그러면 천, 저기 곱하기 이가 이 라인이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 케이블 있죠? 쇠, 쇠로 된 거 이거.
와이어.
와이어가.
묶인 거, 그럼 물고 있는 거네.
물고 있는 거지.
물고 있는 거지.
음, 케이블카가 아니야.
Experiencing a hundred years has been carefully restored until today. Mercure Da Nang French Village Bana Hills, the most romantic hotel in Da Nang Hills. Please don't forget to record imprints of that simply cannot be ignored.
저게 불꽃나무예요. 우리 영사에서
Golden Bridge, an international media phenomenon, being ranked at top ten among bridges with the most unique architecture in the world. French Village, a cloudy
아니 또 우리 후배 있잖아.
지 혼자 다
우리 그, 그 대표 있잖아. 아, 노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 걔.
딱 내 스타일이네 가면.
어?
커피?
아니, 아니.
논의, 논의.
커피 말고 논의 사장.
논의, 아까 논의.
걔가 골프를 웬만한 프로들보다 잘 쳐요.
아, 집에 가기 싫어요.
한번 오셔, 골프 치러.
널, 논의 그 사람 거 잘생겼더라. 응.
얘가 엄청.
봐야 느낌 오지.
아.
아, 또 집에 안 간다. 아, 집에 안 간다.
아, 내 방 넓어요. 나 이 층을 다 쓰고 있어. 한 열 명까지 잘 수 있어, 우리 집에서.
뭐, 열 몇씩이나.
<laughs>